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한번 어몽어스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의 컨셉은 한번 진짜 한 사람을 정해서 그 사람을 끝까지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름 스토커 하면 너무 뻔하니까 그냥 암살자로 했고요. 그러면 바로 게임 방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처음에는 아, 첫판 크루원. 일단은 누굴 쫓아갈지 일단 맨 마지막에 움직이는 애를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보라색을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보라색 이름도 난 연두야네. 저도 연두니까 보라색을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중앙이 튕겼네. 자, 일단은 지금 일단 전기가 꺼졌는데 일단 저는 보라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보라만 계속 쭉 쫓아갈게요. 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자, 어, 뭐야, 벌써 죽었다고? 일단은 하양이가 죽었는데, 자, 일단은 일단 저는 보랑 같이 있었으니까 알리바이가 이제 확실하게 생겼거든요. 아니, 뭔 경크 연두야, 보라야. 아니, 야, 보라야. 아니, 야, 보라야, 갑자기 경크를 여기서 말한다고? 아니, 보라, 너 왜 이래? 야, 보라야, 따라온다고 경크는 좀 오바지. 안 그래, 안 그래? 아니, 따라온다고 경크라고 하면 돼, 안 돼? 아, 이거 알리바이 증명하려고 내가 그런 거고. 아, 감추는 하지 말자, 제발, 보라야, 우리. 자, 감추하지 마. 그래, 의심만 해. 그래, 경크는 미안해야지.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봐준다. 일단은 누구죠? 음, 누구야? 일단은 처음, 뭐야, 보라 나갔네? 아, 보라 나가면 어떡해. 뭐 어차피 다른 애 따라하면 돼요. 어, 근데 이거 지금 더블 킬 당하면 위험한데, 음, 이거 누구 해야 되지? 이거는 그냥 킵하기에도 뭔가 뭐한 게 더블 킬 당하면 끝나거든요? 음, 이거 그러면 검은색인 것 같아요. 전 검은색 투표. 이건 검은색인 것 같아. 아니, 이거 누가 봐도 파랑 아니었죠. 왜 파랑이 된 거야? 아, 이거 지금 한 명 나가서 지금 이제 이, 인포가 이긴 것 같은데, 일단 인포 누군지 좀 보자. 야, 인포 누구야 도대체? 지금 인포가, 아, 이거 나가야 되나? 이거 지금, 아, 검은색 맞네. 자, 두 번째 판은 솔직히 impostor가 안 나오고 크루원. 아, 나 진짜 impostor 좀 하자. 일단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하양이 당첨. 이번에 한번 하양이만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하양이만 계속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죠. 일단은 하양이가 일단 지금 불이 꺼졌는데, 일단 하양이 뭔가 의심스럽거든요. 일단 내가 쫓아간 애는 전부 다 좀 의심스럽긴 해. 지금 하양이 무빙이 약간 좀 의심스럽긴 한데, 뭐 제 무빙도 남이 보, 오, 일단은 제가 하양 보라랑 같이 그 거기 어디 향해실? 향해실 입구에 있었죠. 일단은 하양하고 보랑 같이 향해실. 근데 거기 향해실 맞나? 맞는 것 같아. 향해실 입구에 그렇게 딱 있었으니까 일단은 전기실에서 시체가 발견했대요. 음, 전기실에서 시체가 발견했으면 전기실에 있는 애가 누구였을까? 일단 하양하고 보라는 이번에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누구지? 일단 방금 전기실 안에 있던 사람 누구요? 일단은 애들 위치 말할 때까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초록은 아닌 것 같고, 일단 초록이 인포면 이렇게까지 안 할 것 같은데 일단 초록은 인포가 아닌 것 같고, 일단 보라고 하양도 이번에는 인포가 아닌 것 같거든요. 전기실에서 죽인 범인 아닌 것 같고, 보라는 아니지. 일단 보라는 보라 위치상 아닌 것 같아요. 보라가 무기고에서 내려왔는데 전기실이라면 좀 약간 거리가 있으니까 뭐 이거 죽이고 나지 시간이 좀 지나면 모를까. 방금 전기 꺼진 상태였는데 위치 시간 이런 걸 보면 이번엔 보라는 아닌 것 같고, 일단은 확실하게 못 보신 것 같네요. 근데 얘들 왜 다 나가냐? 음, 일단은 뭐 킵 해보도록 할게요. 애들이 지금 투표 시작까지 한참 남았어. 지금 막 나가고 있거든요. 아, 지금 몇 명 남은지 모르겠어. 아, 야, 잠깐만. 아, 애들 다 나왔어. 누구야? 아, 빨간, 와, 보라였다고? 자, 이번에는 과연, 오케이, impostor. 자, 그치, impostor 나올 때 됐거든요. 음, 일단 저는, 어, 그래, 하양아, 네가 당첨됐다. 하양아, 우리 같이 다니자. 저는 하양이만 쫄래쫄래 쫓아가 주도록 할게요. 자, 하양아, 같이 가자, 같이. 이거 더블 킬 할래? 아, 더블 킬 못하네. 이거 더블 킬은, 어, 해볼까? 아니, 근데 여기 위치상 더블 킬 하는 게 좋지가 않아요. 일단 저는 하양이만 일단 쫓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양 같이 가자. 음, 일단은, 오, 이거 눌렀네. 음, 여기서 누굴 죽여볼까요, 한번? 여기서 한번 죽여봐? 음, 아니, 아니야. 죽이지 마. 더블 킬 확실하게 못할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서, 어, 잠깐만. 애 하나 죽이고 그냥 튀도록 할게요. 여기 위에서는, 아, 잠깐만, 이거 보이나? 야, 잠깐만, 이거 보이나? 잘 모르겠네. 이거 누가야? 이거 하양이가 신고를 했는데, 아, 이거 하양 그냥 신고하지 말지. 이거 아마 위치상 아마 안 보일 거거든요? 이거 아마 위치상 크로의 시야가 좀 적어서 안 보였을 텐데, 어, 일단은 원자로에서 제가 죽이고 나왔는데 만약에 보인 건 같진 않아요. 이거 일단 들킨 건 아니, 들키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거 신고 안 해도 됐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크로원 시야상 저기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아니, 이거 그냥 말하지 말자. 그냥 제가 원자로 있었던 사실은 그냥 말하지 않을게요. 이럴 때는 그냥 쥐죽은 듯이 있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그냥 조용히 있도록 할게요. 아, 그때 원자로 위에 빨강이 아마 아래로까지 내려왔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죽이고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가면 됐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저는 일단 알리바이에서, 아니 알리바이래, 용의자 선상에서 좀 완전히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음, 일단은 이거 좀 저는 약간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약간 조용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지금 하양이 약간 의심받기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자작극 같아, 누가 보면. 물론 제가 죽인 거긴 한데, 아, 근데 이거 갓 불편해. 나랑 두 명 같이 있었는데 이거 갓 불편하니까 이거는 불편하다고 말을 해야 되겠어. 너무 불편해. 음, 자, 이거 일단 빨강으로 좀 몰아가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하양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빨강이가 좀 어떻게든 죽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정치질 할 수 있냐? 어, 그래, 빨강이 죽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빨강이만 죽으면 거의 제가 백 퍼센트 이긴다 봐도 될 거거든요? 여기서 빨강이만 죽고 얘가 더블 킬 하면 되니까. 자, 일단 그래, 빨리 가보자. 그래, 빨리 가자. 이렇게 애들 다 빨리 갈 때 저도 빨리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애들 빨리 가겠죠? 근데 여기서 빨강이 가겠지, 애들? 그래, 나 빨강이 하자. 와, 이게 정치제 성공을 한다고? 자, 이제 두 명만 더블 킬 하면 되거든요? 일단 이제 두 명만 더블 킬 하면 돼. 음, 일단은 식, 오, 식당에 한 명. 그 식당에 있는 한 명 죽이자. 식당, 그래, 그래. 마, 마음이 통했구나. 뭐야, 니가 죽이게? 그래, 니가 죽여. 니가 죽이고 내가 아래 가서 한 명 더 죽일게. 자, 뭐야, 왜, 왜 안 끝나? 아니, 야, 잠만. 아니, 야. 와, 난 진짜 너 연두 죽이려고 한 줄 알았는데, 연두, 아, 연두를 안 죽였었어. 와, 진짜 너무하다, 진짜. 자, 일단은 지금 킬 해놨는데, 아, 끝났죠, 이거는. 이건 끝났어. 오, 야, 잠만. 어? 이게 검정으로 간다고? 어? 이게 검정, 설마, 아, 연두. 야, 이거 진짜 검정이라 생각하는 거야? 아니, 지금 연두 지금 최면당했어? 설마 아까 지금 하양이랑 같이 쓰던 게 지금 최면 쓴 건 거였어? 아니, 연두 설마, 설마 이런 큰 그림이? 야, 이거 연두를 아예, 이거 지금 연두 지금 정신이 약간 나갔는데? 오, 야, 진짜, <laughs> 내 연두 지금 욕먹고 있어요. 아, 연두 지금 욕먹고 있어요. 야, 연두. 아, 그러네. 하양이 안 죽인 이유. 연두를 최면시키느라 못 죽였었네. 와, 이런 큰 그림이 있을 줄 몰랐는데. 야, 근데 이게 연기일 수도 있어. 야, 근데 지금 <laughs> 연두 지금 욕을 먹고 있거든요. 자, 가- 진짜 근데 이거 연두가 꼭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 하양을 투표를 할 수 있거든요. 자, 과연, 과연 연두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투표를 하긴 했거든요. 자, 제발, 제발, 제발. 자, 제발 하양 일단 투표해봐. 자, 제발. 오, 이걸 이겼다고? 야, 이걸 연두야. 와!